랜드 선수보다 어떻게 보면 개인기는 더 좋아요. 하지만 팀이 어우러지는 게 부족하다고 판단을 해서 꾸준히를 좀 더 많이 하고 팀의 김단비 선수나 다른 한채진 선수를 살려줄
네. 서덜랜드 골밑 쪽 김연희 올라가기 전에 볼을 떨어뜨렸어요. 김연희 선수가 조금 더 좀 세밀한 플레이를 해야 되겠습니다. 빠르게 골밑 꾸준 역할, 그리고 한엄지 블락에 막혔습니다.
패스 잘 나갔어요.
자, 이제 2쿼터 외국인 선수가 뛸 수 없는 2쿼터입니다. 김단비 받았습니다. 5점 차로 좁혀온 신한은행 에스포워드. 한엄지 찔러주고요. 김단비 올라갈 때
장에 있을 때 다른 세 명의 선수가 이 두 선수한테 공격을 밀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.
네, 가로채기 윤예빈 아까운 기록을 달성했어요. 그만큼 이제 좋은 활약을 골고루 보여줬습니다. 26대 24 석점차 커팅 윤예빈.
아, 잘 자르고 들어왔어요.
한엄지가 빠집니다. 2쿼터 남은 시간 3분 13초 열렸습니다.
아, 네. 이민지 선수!
석점 이민지.
네, 합니다.
이 석점으로 37대 37 동점이 됐습니다. 윤예빈 곧바로 뱅크 샷.
아, 네. 네, 조금 더가 네, 움직여줘야 됩니다.
이제는 서덜랜드의 패스인데 빼냈어요. 자, 이제 삼성생명이 한 점 앞서 있는 상황인데요.
잘 봤네요.
열렸습니다. 김보미의 석점 클린 샷.
잘 잡아서 골로 연결을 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스위치 디펜스가 되면서 반대쪽 그리고 이제 서덜랜드에게 볼이 연결됐다는 부분이 참 이 베테랑들이 경기를 좀 잘 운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해주고 있습니다. 윤예빈 post up 김민수를 상대로 들어가다가 붙여놓고 집어넣 안쪽 넣어줍니다. 자, 다 뚫어냈어요. 이 패스가
슛이 아닌 듯한 보여주는 것 같네요.
예, 그런 것을 좀 보여줬죠. 네, 64대 61 다시 석점차. 비키바흐 골밑 접근 따돌리고 골밑 득점입니다. 다가 접촉이 있었군요. 개인 반칙 3개째 한채진입니다. 신한은행도 팀 반칙 3개째. 배혜윤 들어갑니다. 70대 63입니다. 윤예빈 들어갑니다.
아, 네.
상대 코트로 넘어왔습니다. 김근배 감독은 좀 기다리라는 얘기했는데 윤예빈이 뚫고 들어가서 올려놓습니다. 아, 쐐기골이 되겠는데요. 가로채기까지. 아, 윤예빈 선수가 결정타를 날리는군요.
공수에서 득점을 하자마자 또 수비에 빨리 전환.
네.